자, 이번 영상에서는 십이월 십사일 업데이트 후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이벤트, 이벤트를 보시면 황금 금괴를 찾아서 이벤트 기간 동안 계시의 탑 또는 여명의 전당에서 몬스터 처치 시 정해진 확률로 금괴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금괴 같은 경우는 이제 캐릭터 귀속이기 때문에 무조건 상점에 팔아야 되고요. 금괴는 상점에 판매를 하면 십만 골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제가 영상을 찍는 동안 계시탑에서 사냥을 할 거예요. 지금 계시탑 삼 층에서 사냥을 하고 있는데 어, 금괴를 먹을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벤트는 길드 기부 그리고 길드 공헌도 두 배 이벤트. 몬스터 사냥 시 획득 가능한 길드 공헌도 두 배 증가합니다. 자, 길드 들어가시면 지금 기부하기에서 어, 총 여섯 번 기부를 할 수가 있고요. 지금 미션 보시면은 어, 미션도 이제 두 배로 주나 봤는데 어, 미션은 뭐 두 배로 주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공헌도랑 이제 기부만 두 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루체오 상단의 겨울 보급품 이벤트 기간 동안 매일 루체오 상단의 겨울 보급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매일 오후 두 시 이십이 분에 받으실 수가 있고요. 신비로운 양피지 삼십 개랑 흐릿한 장인의 혼 삼백 개 이렇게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 일 동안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총 백오십 개, 천오백 개 받을 수 있다고 보면 되죠. 자, 그리고 이제 방랑캐트 시 새로운 상품이 생겼죠. 축복받은 방어 강화서 이제 캐릭터당 하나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어, 사백 개로 방어구 강화서 요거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캐릭터 귀속이기 때문에 창고로 이동은 불가능합니다. 자, 일단 사백 개짜리 하나 구입해주고, 그리고 상급장인의 혼 주머니 캐릭터 구매 한정 일 회입니다. 이거는 일일 구매 한정으로 알고 있었는데, 아, 캐릭터 구매 한정이구나. 아, 일일 구매 한정으로 줘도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하지? 왜냐면은 이제 템이 풀리기 때문에 일일 구매 한정으로 줘도 나쁘진 않거든요. 아, 그래서 조금 아쉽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일단 하나 구입해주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어, 까면은 이렇게 하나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몇 개 개선 사항이 있죠. 먼저 고급템을 분해를 하면은 이제 흐릿한 장인혼 열 개를 줬는데 이제 이 양이 두 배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 하나 분해를 해볼게요. 그러면 열 개에서 이십 개 요런 식으로 바뀌었고요. 지금 여섯 개 있으니까 요거 전부 다 분해하면은 이제 백이십 개를 지급해줍니다. 어, 뭐야, 무기조각도 드랍률이 높아졌나? 이제 제가 알기로는 한 열 개 정도 분해하면 한 개 정도 뜨거든요. 근데 무기조각이 세 개나 뜬 거면은 뭐 운빨이겠죠. 이거는 정확히 몰라가지고 어쨌든 무기조각 굉장히 많이 떴고, 그리고 이제 황금조각 무게가 오에서 이 점 오로 줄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황금조각 무게가 많이 주긴 했는데 솔직히 황금조각은 들고 다닌 것보다 바로 거래소에 올리거나 아니면 창고에 이런 식으로 넣어둔 다음에 그냥 한꺼번에 판매를 하는 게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황금조각뿐만 아니라 물약 무기도 많이 줄었죠. 제가 업데이트 기준으로 이제 상급 물약 요거를 천구백 개 정도 들 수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천구백 개를 들고 있지만 어, 무게가 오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천구백 개를 들 수가 있었는데 어, 이제 여기서 몇 개를 더 들 수 있냐? 지금 보시면 육백 개를 더 들 수가 있습니다. 약 삼분의 일을 더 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약을 많이 들고 있으면은 더 유지력이 올라간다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물약 소지 개수가 많아졌기 때문에 조금 더 높은 사냥터에서 더 오래 사냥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신규 패키지 프로모션을 보시면은 이렇게 new라고 써있는 게 신규 패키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gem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축복받은 모험가 클래스 패키지, 요게 이제 지난번에 나온 업그레이드 클래스 패키지 뭐 이런 거랑 구성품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가격이 삼백 다이아가 더 비싸죠. 자, 신규 패키지 천오백 다이아는 이제 선택받은 모험가의 증표, 그리고 고급 클래스 확장 소환권, 강화서 선택 주머니 사십 개, 상급 신속의 정수 이십 개, 그리고 찬란한 클래스 십일의 소환권 세 개 요렇게 지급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업데이트 패키지 거를 한번 볼게요. 업데이트 패키지 구성품을 보시면은 일단 상급 신속의 정수랑 천사의 미소, 그리고 찬란한 클래스 십일의 소환권, 고급 클래스 확장 소환권 요렇게 있는데, 이제 차이를 보자면 이번에 신규 패키지에는 천사의 미소가 없죠. 그런데 이제 업그레이드 클래스 소환 패키지에는 천사의 미소가 있고, 업그레이드 클래스 소환 패키지 이제 이벤트로 제작할 수 있는 아이템이 없습니다. 자, 선택받은 모험가의 증표 요거 차이인데, 자, 요걸로는 뭐를 제작을 할 수 있냐? 이제 축복받은 주문서를 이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요거 거래소 가격을 한번 봐야 되죠. 현재 저희 서버 거래소 가격을 봤을 때 축복받은 무기 강화서가 천사백 다이아, 뭐 축복받은 방어구는 이제 삼백, 축복받은 장신구는 천사백. 자, 근데 이제 요게 삼백 다이아 차이니까 요거 네 개가 있어야 축복받은 무기 강화서나 축복받은 장신구 강화서 하나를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삼백 곱하기 사에서 천이백 다이아에 축복받은 무기 강화서나 축복받은 장신구 강화서 하나 얻을 수가 있다고 보면 되죠. 그래서 만약에 축복받은 무기 강화서를 구매를 해준다, 그럴 경우에는 요거를 산 다음에 이제 축복받은 무기 강화서 만들어주는 게 좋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축복받은 무기 강화서가 천이백 다이아 이하다, 그러면 요거를 사는 것보다 그냥 요거를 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좀 쟁이 심하다 그러면 복구 비용 때문에 요게 필요하시면은 요거를 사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여기에는 이제 강화서 선택 주머니가 있는데, 어, 주로 무기 주문서나 장신구 주문서를 선택할 거예요. 근데 요즘에 주문서 가격 뭐 예를 들어 무기 주문서가 개당 이 점 오 다이아다, 그럼 사십 개면 백 다이아죠. 요렇게도 한번 비교를 해서, 어, 구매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축복받은 모험가 펫 패키지, 요것도 이제 구성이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몰락자 은신처 지원 패키지, 요거 이제 구성법을 보시면 오만 오천 원에 이천 잼, 그리고 몰락자 은신처 특별 지령서, 몰락자 은신처 타임터너, 몰락자 은신처 특별 지령서 같은 경우는 어, 이거는 흐릿한 장인홍 같은 거나 또는 혼돈의 결정 요런 거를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이제 모으시는 분들은 저런 거 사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소과금 분들한테는 좋은 패키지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과금러 분들이 깡잼을 산다, 그럴 바에는 어, 구매하면 좋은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희귀마력의 기원 패키지 천이백 다이아에 희귀마력의 기원 한 개, 그리고 상급 신비로운 양피지 삼십 개, 이것도 거래소 가격을 비교해서 구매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희귀마력의 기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희귀 스킬북을 구매하면 나와주는데, 요즘 희귀 스킬북 가격 보면은 뭐 이백오십 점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저렴한 경우에는 어 굳이 구매할 필요는 없죠. 그리고 스페셜 빛바랜 룬 패키지, 이것도 이제 구성품 보시면은 빛바랜 룬 파편 이백 개, 어, 이거 보고 사는 건데 주로 과금은 진짜 많이 하시는 분들만 구매할 것 같아요. 그리고 스페셜 강화 패키지 요것도 이제 천이백 잼 주고요. 어, 강화서 이렇게 지급해줍니다. 요것도 깡잼을 구매하시는 분들만 구매한 정도? 이제 제작을 보시면은 영웅템 요런 식으로 하나 더 나왔죠. 기존에 제작 가능했던 영웅템은 이렇게 제작값이 거의 반으로 줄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 나온 영웅템 요거는 기존 제작 강화 재료만큼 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차이가 무기 공격력 일 차이, 기공 일 차이고 이제 능력치 차이가 이렇게 있는데, 그냥 가성비로 생각을 하자면 기존에 제작했던 무기가 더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스킬이 없어요. 새로 제작 가능한 무기에는 스킬이 없어가지고 그냥 요거는 제작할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요일이라 업데이트가 돼서 게시탑 초기화가 됐죠. 지금 이십 분 정도 사냥을 했는데 보시면은 금괴 하나를 얻었습니다. 근데 지금 운빨로 좀 잘 나온 걸 수도 있는데 저는 솔직히 금괴가 잘 나올 거라고 생각은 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일단 황금 조각이 이만 골드인데 이 금괴는 황금 조각의 이제 다섯 배 값어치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잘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이십 분 사냥하면서 금괴 하나를 얻었고, 이거는 업데이트 외 얘기인데 어, 지금 업데이트를 했으니까 한번 합성을 해봅시다. 이게 또 영웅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 번도 클래스 영웅 합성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어, 희귀 합성 포인트가 영이죠. 자, 일단 건너뛰기, 여기서 뭐 건너뛰기만 없으면 됩니다. 아, 제발 제발. 자, 일단 건너뛰기가, 아씨! 자, 일단 영웅 합성 실패를 했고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십이월 십사일 업데이트 후기를 알아보았는데요. 뭐 솔직히 이번 이벤트는 뭐 큰 이벤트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금괴는 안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고, 어, 길드 기부 두 배 이거는 뭐 <laughs> 어, 좀 애매하죠. 그래가지고 이번 주 업데이트는 뭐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이번 주 이벤트는 별거 없고요. 이제 다음 주에 대규모 업데이트를 하기 때문에 어, 다음 주에 업데이트가 굉장히 기다려집니다. 그래서 또 이번 주 토요일 날 이제 대규모 업데이트 예고 영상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토요일 날 또 대규모 업데이트 영상, 리뷰 영상 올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에 등록할 수 있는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 등록 같은 경우는 이제 본계정뿐만 아니라 부계정 그리고 안 쓰는 계정까지 후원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계정 후원 등록 해주신다면은 정말 너무나 감사하고요.
후원 등록하시고 영상 더보기란 보시면은 쿠폰 톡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쿠폰 신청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쿠폰 톡방으로 카톡 주시면 되고요. 또 후원 연장, 후원을 등록한 지 한 달 정도 지났다 하신 분들은 후원 연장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으로 육성을 하고 있는데 어, 생 무과금으로 육성을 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